돈 이야기하는 돈나들, 돈나들의 돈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특별한 출연자를 모시고 오늘 방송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한국에 있는 법무법인 태승의 상속, 증여세 전문 변호사이신 이우리 변호사님과 함께 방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우리 변호사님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10년 넘게 상속 및 상속증여세 전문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이유리 변호사입니다.
만약에 제가 한국으로 역이민을 갔어요. 한국에서 사망을 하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애들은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미국 시민권자예요. 2년을 살다가 사망을 했어요. 그럼 한국에 있는 재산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 상속 처리를 해야 하는 문제가 하나 발생을 하고, 과 달리 한국에서의 이 상속세 공제 한도는 뭐 크지 않기 때문에 거의 필연적으로 해외에 거주하는 분들, 특히 미국 시민권자분들이 한국에 재산을 남겨두고 돌아가신 경우에는 상속세 문제도 같이 연관이 되거든요.
어,
어쨌든 재산 자체가 한국에 있다면 그게 또 일정 금액 이상이라면 한국에서의 상속세 문제가 발생을 하고 또 반드시 상속세를 납부를 해야 합니다. 나중에 상속세 부분도 염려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고려해가지고 뭐 부동산 구입이든지 아니면 이제 재산 반입이든지 재산 반입 규모 등등을 좀 결정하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만약에 한국에 2년을 거주한 상태고 10억짜리 아파트가 있어요. 그리고 미국에도 10억짜리 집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 한국에 있는 10억짜리 아파트에 대한 상속세만 내면 되는 건가요?
허,
저희가 실제 발생한 사례이기도 한데, 이제 미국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미국 시민권자도 있지만 미국 영주권자분들도 계시고, 또 한국에 역이민을 할 때는 시민권은 뭐 보유하면서 뭐 이중국적 한국 국적 회복하는 분도 계시지만은 영주권을 포기하고 아예 한국으로 돌아온 분들도 계시거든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얘기를 한다면 두 건 다 한국에서의 상속세 문제나 상속 처리 문제가 발생을 해서 일정한 상속세를 납부를 해야 하는 것이고, 영주권을 반납을 하고 한국에 역이민해서 거주하시는 경우, 이런 경우는 완전히 그냥 한국분이시거든요. 일반적인 한국분.
그렇죠. 네.
이런 경우에는 미국에 있는 아파트에 대해서 미국에서도 상속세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정부 입장에서 이분은 그냥 외국인이거든요. 뭐 영주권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영주권 반납을 했으니까.
네. 네.
그러면 미국 세법상 인정받을 수 있는 그 통합세 공제 한도 1200만 불이 넘어가는 통합세 공제 한도를 이용하지 못하게 돼가지고 외국인이 미국에 남겨둔 부동산에 대해 미국에도 상속세를 납부해야 하는 것이고, 또 한국에도 상속세를 납부를 해서 양국의 동시에 상속세를 납부해야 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네.
물론 이중과세 협약 방지에 따라서 한쪽에 세금은 한쪽 나라에서는 이제 그만큼 빼주기는 하거든요.
네.
어쨌든 이런 경우에는 한국과 미국의 둘 다에 대한 세금 문제가 발생을 해서 양 국가에서 세금 처리도 해야 하는 것이고 대단히 좀 번거로워지는 부분이죠. 세금도 좀 많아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떤 체류 신분과 연계해서 역이민도 생각을 해보면 이 세금 문제에 따른 어떤 세금 문제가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어, 네.
그런데 미국에서의 상속 문제는 한국과는 좀 다른 부분이 있어서요. 사후에 상속 처리 자체가 훨씬 까다롭고 어쨌든 가족관계 증빙이 제대로 돼 있지 않고 법 체계상 probate라는 절차를 무조건 밟아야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신탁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트러스트를 통해서 상속 문제를 우회해서 돌아가려는 부분으로 많이 준비를 해두시기 때문에 이런 신탁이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사실상 사망 당시에 4명으로 남아있는 재산을 없게 만들어 놓을 수는 있거든요.
이 머니돈나를 진행하면서도 트러스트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러면은 역이민을 하는 경우에는 거의 머스트, 반드시 트러스트를 준비해 놓으면은 훨씬 도움이 되고 간결하게 처리가 될 수 있다는 뜻으로도 해석하면 되겠네요.
예, 한국에서의 적어도 상속 문제를 처리하는 데 있어서 미국에 남겨둔 재산이 적어도 과세가 되는 위험은 어찌됐든 방지할 수는 있다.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지금은 역이민을 중심으로 얘기를 했는데 유학을 와서 자녀들만 미국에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국에 계신 부모님이 미국의 자녀가 가서 고생하는 걸 보고 집이라도 한 채 사주고 싶다. 이런 경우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경우는 드물긴 하지만 그 자녀가 그 돈으로 집을 사서 살다가 불의의 사고로 사망을 해서 결국은 다시 부모님한테 상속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결혼도 안 했고 자녀도 없다면.
그러면은 부모님, 한국에 계신 부모님한테 상속이 될 때 그 상속세를 또 부모님이 내야 되나요?
하지만 그때는 그분은 미국에서 돌아가셨고 미국 세법상 거주자 신분이기 때문에 미국의 통합세 공제 한도를 적용받기 때문에 사실상 상속인들이 내야 하는 상속세는 없는 것이죠.
네.
근데 오히려 그것보다 또 최근에 있는 사례들은 뭐냐면 이 세금이 이제 아깝거든요.
네.
5억 원을 하는데 거의 1억 원을 세금으로 낸다면 대단히 좀 많은 돈을 내야 하고 예, 부담이 심해서 이런 경우는 있습니다.
20%인데, 네.
세금을 납부하지 않기 위해서 아버지가 투자 용도로 미국의 부동산을 구입할 수는 있거든요.
그렇지만 투자로 산 그 집을 언젠가는 자녀한테 줘야 되잖아요.
아버지가 내 집 구하려고 살려고 보내는 경우에도 역시 외국환 거래법상의 엄격한 규제를 받아서 해당 부동산 그 구입 사실을 한국은행에 신고를 해서 한국은행에서 직접 2년에 한 번씩 그 집 보유를 계속 하고 있는지 여부를 관리를 하게 됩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말씀하셨듯이 언젠가 상속 문제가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아버지는 한국에 계시잖아요. 아버지가 미국으로 이민을 가서 그 이후에 사망을 해서 통합세 공제 한도를 받지 않는 이상 미국 입장에선 그냥 외국인이 그냥 미국 내 부동산 하나 보유하고 있는 것이고, 그분이 사망을 하면 상당한 상속세가 이제 예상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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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국에도.
그러니까 처음에 증여세가 발생하지 않을 뿐이지 나중에 그게 증여나 상속 문제가 되면 역시 똑같은 문제가 발생하게 되네요.
그렇죠. 하지만 이 차이는 있죠.
네.
처음에 증여세를 내고 나면 4억을 활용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처음에 5억을 일단 다 활용을 하고 나중에 상속세 때 그냥 그 금액적인 규모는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만 나중에 1억 내겠다.
네.
어차피 낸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당장에 세금까지 포함한 5억 원을 당장 활용할 수가 있으니까 언제까지 내가 사망할 때까지 어차피 내는 세금 지금 내는 게 아니라 나중에 내겠다. 이렇게 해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금을 지금은 온전하게 활용을 하겠다.
아.
뭐 이렇게 접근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 판단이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집값이 마구 올라갖고 나중에 10억이 됐으면 그러면 그 수익에 대한 것까지 다 증여나 상속이 되는 거잖아요. 5억을 보냈는데 10억에 대한 세금을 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은 있습니다.
판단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양쪽에서 어느 정도 경우에는 이제 부동산 가격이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개인적인 판단까지 이제 뭐 판단 그 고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사실 이게 뭐가 옳다라고 할 수는 없죠.
아버님의 한국에 있는 재산을 상속받아야 돼요. 우리 여기 유학 와서 살면서 영주권을 받은 친구가 혹은 이미 영주권에서 시민권이 됐어. 그래서 아파트가 다행히 서울에 있어갖고 한 20억 정도가 돼요. 그런데 자녀는 미국에 있어요. 그럴 땐 어떻게 되나요? 네.
단순합니다. 어쨌든 내가 미국 시민권자라고 하더라도 한국에는 아버지가 남겨두신 재산에 대해서 당연히 나도 상속권이 있기 때문에 한국에 있는 아파트를 상속을 받게 됩니다. 뭐 상속인들 간의 분쟁만 없다면 한국에는 상속세를 내야 하는 거고 또 한국법에 따라 상속 처리도 해야 하는 것이고 또 나는 미국 세법상 거주자이기 때문에 미국에도 일정한 보고 의무가 있습니다.
네. 어.
미국에 세금을 내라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경우에는.
보고만 한다.
그렇습니다. 해외에서 10만 불 이상의 재산을 무상으로 증여나 상속을 받은 경우에는 미국 정부의 다음 해까지 3520, 폼 3520으로 신고를 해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음. 미국에 사는 시민권자예요. 그러면은 한국에서 세금을 낼 때 세금 요율이 다른가요?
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증여가 아닌 상속은 모든 건 망인 기준입니다. 망인인 아버지가 한국에 있으니까 아버지를 기준으로 세금을 부과를 하게 마련이고 상속세 부과 체계가 그래서 상속을 받는 자녀가 미국 시민권자든 뭐 영국 시민권자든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어. 만약에 박 PD의 초청을 받아서 미국으로 이민을 오셨어요. 그런데 아파트는 안 팔았어. 그래서 20억짜리가 아직 거기 있어. 그러니까 아버님도 미국에 계셨고 박 PD도 미국에 있었고.
공제를 거의 인정을 못 받고 뭐 아까 말씀드린 20억을 단순하게 설명을 드리면 한국에서 어머니하고 이제 박 PD님 남겨두고 이제 사망을 하신 경우에 상속세는 배우자 공제를 최대로 받는다면
네. 네.
한 5천만 원 정도입니다. 근데 한국의 아파트는 남겨두고 미국 가서 거주하시다가 몇 년 있다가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세금이 5억 6천 정도입니다. 기본세만.
아!
그래서 세금이 10배 차이, 11배가 차이가 나는 겁니다.
와.
그래서 최선은 미국 가시면 한국 재산을 정리해서 가시는 게 최선이에요. 그러면 어쨌든 미국의 한국 국민이라고 하더라도 미국으로 이민 가서 영주권이라도 하다못해 거주하시면 한국에서 과세권이 없습니다.
와. 네.
뭐에 대해서?
어.
미국에 있는 재산에 대해서는. 근데 한국에 있는 재산에 대해서는 과세권이 있거든요.
어. 한국은 빚이 상속된다고 알고 있어요. 그런데 한국에 계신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빚이 한 10억이 있어. 그럼 미국에 전혀 모르고 살고 있던 그 아들한테 추심이 들어올 수 있나요?
사망을 부모님이 한국에서 하셨을 때 상속에 관한 준거법은 어쨌든 돌아가시는 분 기준으로 가고, 그래서 한국 사람이 이제 사망을 하는 경우에는 한국법에 따라 상속이 이루어지는데 미국법과 달리 한국법에서는 재산뿐만 아니라 채무도 상속이 됩니다. 그럼 이때 채무를 상속받는 게 미국 시민권자라고 하더라도 부모님이 남기신 빚이 있다면 당연히 상속을 받게 되는 것이거든요. 일단은 상속 포기나 이렇게 채무 상속을 피해갈 수 있는 건 상속 포기나 한정승인인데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사망일로부터 3개월 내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어쨌든 나중에 부모가 채무를 많이 남겨뒀다는 걸 알게 되는 경우, 그 사실을 알게 된 날로부터 3개월 내에 한정승인을 또 할 수 있는 또 구제 조치가 또 하나 있기는 합니다. 한정승인은 아버지가 1,000만 원을 남겼으면 1,000만 원 상속받고 채무가 10억인데 그러면은 그 10억을 갚을 건 아버지가 남긴 재산 그 1,000만 원 범위 내에서만 갚는 것입니다.
네.
한정승인을 한다면.
빚잔치 같은 거네요.
그렇죠. 빚잔치를 하는 거죠. 남긴 재산 범위 내에서만.
음.
나는 미국 사람인데 왜 내가 한국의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나한테까지 상속이 되느냐. 그냥 뭐 잘못된 거겠지.
어.
이렇게 하다가는 정말 큰 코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하게 상속 포기나 한정승인의 조치를 사망일로부터 3개월 내에 하셔야 하고, 설사 그 기간을 놓쳤다고 하더라도, 왜냐, 부모가 남겨두신 채무가 뭔지를 잘 몰라서, 그럼 나중에서야 그 사실을 알게 된다면 그때부터 3개월 내에 이 특별 한정승인이라는 조치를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네. 그럼 어떻게 이우리 변호사님을 컨택해야 돼요?
저희 회사 홈페이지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이제 직접 상담 예약할 수 있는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예약도 가능하시고, 뭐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 상담 예약 잡고 그리고 상담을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적극적으로 열심히 답변해 주시고 많은 정보를 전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신 돈나님들 많은 도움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